이게 인생을 참 잘못 살아서 느지막하게 지금 이제 후회하고 이제 아버지 뜻대로 살고 싶은 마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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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버지께. 음, 음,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저희 처도 마찬가지예요.
음, 음,
거의 비슷한 얘기예요. 어, 저는 이게 이제 기복이 워낙 컸기 때문에 워낙 컸기 때문에 저 사람이 저 왕비가 됐다 시녀가 됐다 막 이런 생활을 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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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요 근래에 한, 한, 한 오, 육 년을 한 시녀 노릇을 다시 한 거예요. 힘들게.
음,
그러다가 이제 지금 또, 또 살살 또 이제 시작이 돼. 조, 좋은 일이 자꾸 생길 것 같아서. 근데 아버지께서 그걸 풀어주시질 않고 저 사람은 아침 새벽 기도를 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울면서 기도를 해요.
음, 음.
그게.
당연한 거지 뭐. <laughs> 기도 누구나.
근데 이제, 어, 저희가 같이, 이제 이 사람은 원래 불교인데 저한테 시집을 와가지고, 기-, 이제 하나님을.
오, 대단한 건.
근데 저보다도 믿음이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어떤 때 보면 우리 집엔 여, 여자가 원래 제사장이 없는데 저 사람이 우리 집은 제사장이고, 그 주로, 그 하여간 뭐 이 공중파 기도까지 할 시킬 정도로 막 목사님들이 은혜를, 은혜스럽게 기대를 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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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리고 이제 내가 집사람도 비-, 비슷한 얘기예요. 제가 이게 이제 기복이 심하니까 사는 게 불쌍하지.
음,
보면 뭐 갸날프가 아무것도 못해.
음,
이게 힘이 없어가지고 어디 가서 남의 일도 못하고 못하는데 저 사람이 아까 이제 한 가지 이제 안타까운 게 우리가 양수리에서 이제 그 강가에서 살았는데 그땐 여유가 좀 있었어요.
음,
근데 그때 저 사람이 학교에서 자기 개발로 나갔으면 지금 굉장히 컸을 거예요. 그때도 요리 쪽으로, 요리 쪽으로 나갈 수가 있었어요, 그때.
음. 못 도와줘서.
근데 그때 교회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교회에서 그때 선교회장도 하고 막 남자 장로가 열 명이 있는데 선교회장을 오 년을 했어요.
음, 음,
어, 대단하시네요.
대단해요, 이 여자는. 근데 그래서 교회 일에 빠지다 보니까 딴 일을 못한 거야. 자기 일을 못한 거예요. 내가 돈을 얼마, 얼마든지 대, 대줄 테니까 그때 이제 삼육대학에서 이제 움직일 때인데 그때 얼마든지 좀 자기 저거를 가져라 그랬는데 그때 못 가진 게 지금 이제
음, 음. 아, 그걸 사과하고 싶군요.
아니 사가고 싶은 게 아니라 그때 안타깝지 사.
<laughs> 네. 안타까운 걸, 오케이.
예, 근데 지금 이제 나이 들면서 몸이 약한데 몸은 이제 태, 태생 그 엄마한테 이렇게 받아가지고 약한데 뭘 일을 하려니까 안쓰럽지.
음, 음, 음,
불쌍하고. 그래서
음, 그거 또,
그리고 이제 우리 애들한테 우리 애들한테 돈을 많이 들였어요, 이놈들한테.
네, 해보세요. 음,
근데 이제 그게 요새 하는 거가 아주 괘씸해요. 딸도 그렇고.
음,
근데 그거를 내가 이 애들한테 아 이게 내가 아버지로서 아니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이제 후회를 하고 그거를 아, 내 이놈들을 끝까지 사랑하지 못했구나.
그러니까 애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하세요. 그래야 풀려. 그래, 안 하고. 아, 후회를 해. 아, 아, 그럼 뭐 새로운 걸 깨달으셔. 음, 음,
밉다가 요번에 이제 우리 우리 집에 왔댔어요.
음.
미움이 좀 가시더라고.
아, 오니까 또.
근데 아, 우리 딸년이 그렇게 못됐어요.
아,
엄마 너무 우리가 애들이 유학을 계속 어릴 때부터 유학을 보내가지고 이제 이게
음, 이게 정서적인 게 안 돼 있지.
시기를 놓친 거죠.
음,
대부분 딸, 이제 딸이 아, 아빠를 사, 좋아하고 막
엄마 품 안에 있어야
음,
그러는데 그게 없었죠. 전부 다 어릴 때부터 떨어져서 계속 살아가지고.
음, 없어요. 우리 고박사님도 너무 오래 떨어져서
접촉이 없었으니까.
예, 적지.
똑같아.
그리고 근데 거꾸로 우리 아들놈은 엉망으로 나가다가 이제 점점 점점 가차이 와요.
음, 음, 다행히.
그게 고맙죠.
아, 그게 고마워요.